책이 한 권씩 있을 텐데 책이 없군 이번엔. 스위디시 스타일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, 원석은 허수파여서 집 만들 때 쓰는 거예요? 이거 오래 걸려서 안 되겠다. 착용해서 하자. 여기가 에보니 광석 열두 개 나와? 상당히 많이 나오네. 마치 훈련하듯이 수련하는 듯한 채광 스킬. 다 훔치기다 근데? 바로바로 만들어야겠네 그냥. 어, good. 야, 지금 일이 소중한데 하나가 올라가네. 저거 읽자마자. 훔치자 일단. 누가 안 봤잖아. 마놀님 리아입니다. 어서오세요. 오크한테 인정을 못 받았다? 무슨 인정? 어? 사람 있다. 나 말고 누가 있어. 온라인 게임이면은 피케이 느낌인데 이거? 광석이 나오는구나. 주개는 아니네. 아쉽지만. 누가 있어. 주개는 이제 녹여서 만들어야겠죠? 아, 나는 그냥 테이블 같은 데 있는 걸로 열두 개인 줄 알았어. 그런 걸 생각했거든. 날로 먹으려고. 근데 오크 얘기 나와서 그런데 여기는 부락을 처음 찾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른 부락 같은 경우는 뭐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. 예전에 퀘스트를 한번 해서 그런가 여기선 안 돼. 광석을 멋있게 캐네. 완전 멋있죠? 파워풀 스윙하게. 스윙하기는 무슨 말이야. 파워풀하게 스윙이 있지. 오크인데? 안 건드리는데 나? 간다. 오케이, good. 너 가. 오, 많다 여기 보니. 저 사람도 소매치기 해볼까? 나오는 거 아니야?
Be careful.
아, 채광 이런 거 좀 신경 써주면 안 될까? 이런 포즈로 만들었을까?
또 있나? 이쪽은 여기 있군.
Don't do that.
얘 밀어버리고 갈까? 나와봐. 내가 하게. 여기서 한다.
Gadba and me came to work the mine. The plan is to get rich and then go back to Largashbur and take over.
잘 뒤져야겠다. 계속 나와. 어우, 야. 무너질 것 같아. 아니, 에본이 안 나오고 쓸데없는 게 나와, 이거. 앉아서 하라고? 앉아서 하면 어떻게 되는데. <laughs> 좀 리얼하군. 그나마. 이런 거 진짜 그 있잖아, 모션 모션 읽어서 하는 게임 진짜 힘들겠어 이거. <laughs> 그렇게 시키면. 멀다야 거인. 벽은 안 쳐져 왜. 와, 이것도 오류다. 옆구리에는 곡괭이가 껴져 있네.
Watch what you're doing.
꽤 많네 여기. 이런 데는 몰랐지? 완전 노다지네 여기. 철광석이잖아 이건.
Hey, watch.
이 장면만 보면 굉장히 재미없겠다. 스카이림 이런 게임인 줄 알겠네. 주말에 유로트럭 할 수 있겠지? 진행 속도가 왠지 걱정된다. 순간적으로. 대충 다 캔 것 같은데? 몇 개 있지? 야, 사십사 개. 적은 숫자는 아니죠. 마흔네 개면. 더 없나? 더 하고 싶어. 여기 있다.
어, 안되니. 에보니 활 만드는 게 재련 효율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요? 활로 가볼까 그럼? 수량 대비 저 잘 오르나 보지? 에보니는 그나마 다행인 게 에보니하고 가죽 끈인가? 그거밖에 안 들어가니까. 드워본 같은 경우는 막 들어가는 게 많잖아. 짜증나게 생긴 거 아니겠지? 없어 없어. 에보니 주개가 데이드릭 템 만드는데 필요하다. 아, 그때도 와야겠네. 근데 지금 문제는 저 세 개만 더 올리면 되니까. 네 개구나, 네 개. 재련을. 그렇지. 팔면 이제 그걸로 사면 되죠. 에보니 주개가 하나 있었네. 저 위에 있었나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이걸로 좀 한 번에 좀 올렸으면 좋겠다. 어디 갈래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어, 많이 나와, 많이 나와. 역대 최대야. 몇 개니? 에보니 주개. 스물다섯 개. 오, 진짜 적은 양 아니야. 근데 스물다섯 개면, 아, 가능할까? 온 김에 윈드헬름에서 쇼핑해서 화이트런 가자. 가죽끈만 딱 사가지고 과연 얼마나 오를지 모르겠네. 지금 팔십육이니까 칠, 팔, 구, 십, 사만 오르면 돼, 사. 삼만 올라도 내가 돈으로 일 단계 올릴게. 하긴 그럼 또 근데 데이드릭 템 때문에 좌절하겠네. 던스타 박물관 해야겠구나, 결국엔. 결국 그러면 내일 미락 잡으면 다행이네. 그럼 다행이야. 로딩이 좀 늘어진 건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선도를 뭘로 바꾸지? 소리도 안 나냐? 음... 선도를 바꿀 게 없네. 빨리 다음 주엔 다른 게임 해야지. 힘들어서 안 되겠어 이제. 지쳐버렸어 게임하다가.
Working in Windhelm is great. I get to see Ulfric up close.
Everywhere. The finest weapons and armor.
음...
아, 멍청아. 목걸이 안 끼고 있다. 아, 끼고 있나? 음... 목걸이, 어, 끼고 있네.
Whether it's armor you need or a new blade, come see me.
저는 맨날 스카이림을 하죠. 아니, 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여섯 시간 정도를 엉덩이도 안 띄고 먹지도 못하고 마이크로 떠들면서 그렇게 하면은 게임이 게임이 아니야, 그때부터는. 음... 뭐 내가 선택한 거지만 어쨌든간 체감은 그냥 혼자 게임할 때랑 완전 다르지. 참 어렸을 때는 게임도 별로 안 했는데 되려 나이 먹고 하게 되네. 어렸을 땐 게임 해봤자 뭐 디아블로 투? 그 정도 했던 거 생각해보면 나는 스타도 안 했고. 음, 들어가지마.
You're someone who can. Looking to protect yourself or deal some damage.
와, 에보니 짱 많아. 열네 개나 있어? 이 정도면 잠깐만, 대략 가죽끈이 부족하겠는데?
Don't forget to check inside if you need anything.
집에서 가죽끈도 갖고 나야겠다.
Welcome to War Mate. Looking to protect yourself or deal some damage?
돈 진짜 없겠다 이제. 와, 천 원 단이야. 나 에보니 중에 너무 많이 샀다.
Good doing business with you.
돈 벌 수 있을까? 돈을 벌든 재료를 올리든 뭐라도 하나라도 되라. 이 정도일 줄 알았으면 제니타르 버프도 받고 올걸. 가죽이 좀 있을 겁니다, 집에. 끈도 있고. 내 치는 안 되고. 이런 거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염소 안 되고. 여기서 어... 강철도 의미 없고 철도 없고. 됐어. 어우 야, 물약 없니? 오십 점, 아 사십 점짜리 없어? 뭐 하나 있을 텐데? 이거 이거. 그렇지.
음... 과연 될 것인가? 꽤 고생해서 돌고 있는데. 에보니 활? 활? 오케이, 활. 활. 주개만 들어가는구나, 활에는. 아이, 젠장. 그럼 끈을 괜히 샀네? 허허, 돈 아까워라. 와. 야씨. 한 칸이 안 되네? 야, 활짱. 물론, 뭐, 활, 활만 있어서 된 건 아니지만. 구십이 코앞이야. 좀만 힘내. 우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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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야, 진짜 개고생했다, 개고생했어. 추천 한번 눌러주십시오. 아유, 지친다, 야. 구십을 찍긴 찍었네. 방송 중에 찍을 줄이야. 음, 에보니 광산 갔던 게 진짜 컸네요. 음, 에보니 광산이 진짜 크다. 뭐 점프?
You're someone who can... Looking to protect yourself or deal some damage.
팔아. 이거 내 거고. 열네 개. 팔천 원. 돈이 없어. 거지야. 가벼운 것도 좀 먼저 팔고. 그러고 보니까 그것도 안 끼고 했네. 돈이 되니? 무게는 아이고 그래도 한참이네. 이거 활 때문에 하나라도 팔아야겠다. 아, 하나도 안 되네?
Take a look.
하나도 안 됐지. 오백 원이야. 짱 비싸. 돈 그냥 버네 이거.
Don't forget to check inside the shop if you need anything.
전사의 비석을 끼면은 주개가 덜 들어가요? 아, 그게 또 개수가 덜 들어? 엄청났네 그럼? 전사의 비석이? 비, 저 선돌이? 비싸가지고 이거 몇 개 못 팔 텐데?
Welcome to war. Take a look.
돈은 없어서 팔긴 팔아야 되는데. 이 사람 돈이 없네? 어... 이러면 안 되는데?
Good doing business with you.
나 지금 뛰지도 못하는데? 나눠줘야 되나?
I've got your back. I am sworn to carry your burdens.
아, 재련이 전사 쪽으로 들어가? 어, 그렇구나. 몇 개야? 다 들었나?
Lead on.
가자. 할아버지한테 팔자.
Be careful.
왜, 왜, 왜? 어, 내가 밀었어?
지구력을 좀 올리죠. 아유, 아니야. 생명력? 지구력? 지구력 삼백으로 간다. 재력 구십. 와, 데이드릭이다 이제. 힘들다 힘들어. 여기까지 왔다. 음... 처음 찍어봅니다. 여기까지. 재련을 늘 팔십 찍어도? 뭐 그 정도까지 찍어봐도. 음... 지구력을 한 삼백까지 찍겠네. 이대로 가면. 여기 와서 이제 쌍수로 바꾸는 거 아니야? 드워분이 좋긴 한데, 아, 드워분은 너무 재료가 많이 들어.
Got a lot of steel. To... Gods be praised.
돈, 야, 천, 천백 원? 팔 수 있겠어? 아저씨?
Mm-hmm.
음, 쟤 활 들고 다닌다. 활 줬더니. 겁나는데.
I've got your back. I am sworn to carry your burdens.
무거, 나 왜 이렇게 무겁냐? 아, 저것 때문에 그런가? 활 줘, 활. 얘 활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 몇 개 팔지도 못하겠는데?
Lead on.
Hmm? Gods be praised.
드워분 던전을 털면 드워분 재료가 들고 나서 녹이면, 아, 그 쇳덩어리들이 다 녹일 수 있어요? 그건 몰랐네. 야, 하나밖에 못 판다. 돈을 이거 어디다 팔지? 큰일 났네. 집으로 가자. 아, 여기서 확인해볼까? 데이드릭? 뭐 재료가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일부는 녹일 수 있어. 음... 이거구나 이제. 심장은 있으니까 에보니 죽이 다섯 개가 필요하고, 에보니 심장이, 아, 심장이 그럼 다 들어가네. 하나, 둘, 셋, 투구 네 개. 심장이 네 개는 있어야 되고, 에보니가 한참 더 있어야 되네. 빡세다 빡세. 날렵하게 생기긴 했다. 심장을 또 모으려면 던스타 퀘스트와 각종 던전에서 주워오는 걸 또 열심히 해야겠구만. 에보니 활은 일단 집에다 놓을게요. 돈이 없으니까, 애들이 돈이 없어서 내가 뭐 시간 될 때 팔든가 해야겠어.
마법대학에 살 수, 마법대학에 살면 얼마야? 돈이 왜 이렇게 비쌀까? 데이드릭도 보나마나 비쌀 텐데. 연금술 상인한테 심장을 육백 원 정도 팔기도 한다. 아주 비싼 건 아니네. 두 개 정도 되네요. 음, 이것도 안 팔았네. 돈이 없어서 애들이. 음. 아, 이것도 안 갈았구나, 내가. 아이, 할 게 많네, 은근히. 음. 이게 지금 가방이지? 뭐 이렇게 많냐? 음. 아, 드래곤 뼈가 있구나. 아유, 이러니까 무겁지, 씨. 윈터월드에서는 두 개씩 파는 사람이 있었어? 그래?
Still here.
윈터월드 대신에 퀘스트를 해야 되잖아요.
I am sworn to carry your burdens.
들어가려면. 거기까지 진행하려면.
Lead on.
틈내서 내가 한번 다 팔아줘야겠다. 방송 중에 파니까 시간을 너무 많이 뺏기네. 나머지는 어차피 팔아야 되니까 갖고 있고. 백사십오. 무게 됐어. 대학, 아, 통과하는 것만 하면 돼? 그래? 퀘스트까지는 필요 없고. 다행이네. 그러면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유튜브는 구독 버튼이고요.